안녕하세요, 영신다육입니다. 영신다육 오늘 어, 특별한 선물들을 가지고 왔습니다. 네, 월동되고, 네, 월동 안 된 것도 있습니다. 예, 요렇게 <laughs> 얘는 많은데 매장이가 있고요. 자, 오늘 몇 가지만 간단하게 올릴게요. 어, 단풍나무는 무늬 단풍이에요. 단풍나무는 제가 키우려고 사왔는데 제가 어, 한 개만 키우고 두 개만 판매하려고 합니다. 이거는 이렇게, 네, 다른 거하고 같이 배송은 안 되고 무늬 단풍은 따로 한 개씩만 배송할게요. 자, 무늬 단풍 한 개에 오만 원씩입니다. 크기는 어, 제가 한 뼘 정도 됩니다. 화분이 이 정도. 네, 이렇게 한 개, 두 개. 무늬 단풍은, 네, 이거는 월동이 되니까 밖에다 심어도 괜찮습니다. 겨울에 뿌리 쪽만 조금은 아직 어리기 때문에 지푸라기로 좀 덮어주면 됩니다. 뿌리 쪽으로. 네, 아니면 바크나 그런 것만 깔아줘도 돼요. 자, 무늬 단풍 오만 원입니다. 두 개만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얘는 어, 저하고 그 농장 사장님하고 두 군데밖에 없습니다. 얘는 무늬종입니다. 무늬, 어, 얘는 무늬가 없는데 차츰 무늬가 나온답니다. 이게 이렇게, 네, 이렇게. 얘는 어, 뿌리가 알뿌리래요. 그냥 월동이 가능합니다. 어, 알뿌리로 번식을 한답니다. <laughs> 자, 대반하 무늬입니다. 대반하, 대반하 무늬 육만 원입니다. 육만 원. 근데 저는 만 원 할인해서 거기서 판매가예요. 네, 거기서 판매가. 어, 저는 자, 대반하 무늬, 네, 월동됩니다. 월동 가능합니다. 얘는 알뿌리로 번식하고요. 그 다음에 얘가 이렇게 꽃이랍니다. <laughs> 신기하죠? 이렇게 꽃, 네, 꽃대. 얘도 지금 뒤를 봤는데요. 앞으로 꽃대. 네, 이렇게 반하면 특이하죠. 무늬 반하라. 어, 얼굴이 밭에다 키워놓으면, 아니 하단에다가 심어놓으면요 엄청 커집니다. 네, 이렇게. 그 다음에 거기는 보니까 조금 더 큰데 십만 원씩 팔더라고요. 무늬 반하 엄청 귀한 거죠. 네, 이런 데는 없습니다. 그 집하고 우리 집밖에. 제가 사정해서 몇 개만 가져왔습니다. 자, 무늬 반하는 육만 원짜리, 네, 오만 원에 판매합니다. 그 집에서 육만 원씩 파는 거 제가, 저는 오만 원씩, 네, 마진 조금만 보고 요거도 먹게 생겼어요. 오만 원씩 판매합니다.
그 다음에 얘는 왜 갖고 왔냐? 야생화랍니다. <laughs> 제가 하얀 꽃이 너무 이뻐서 저희 어 조금 몇 개 심고 이거 한 판밖에 안 돼서 저는 두 개만 심을게요. 두 개만 심고 나머지만 판매합니다. 얘는 은폐초라고 부릅니다. 은폐초 사천 원입니다. 사천 원. 은폐초 사천 원인데요. 하얀 꽃이 엄청 이쁘죠? 네. 흰백색입니다. 흰백색. 자, 꽁에비름 많이 찾았는데 작은 포토가 없어요. 큰 포토밖에. 자, 한 포토에 만 원씩입니다. 근데 몇 개냐? 여섯 개밖에 안 됩니다. 없어요. 가지고 올라도. 이게 먼저 주문 안 주시면 없어요. 근데 한 포트가 어마어마하게 큽니다. 이렇게. 네, 한 포트가 이렇게 뽁뽁이로 감아서 제가 보낼 거예요. 분째. 네, 한 포트가 엄청 크죠? 자, 큰 꽁에비름 한 포트에 만 원입니다. 여섯 개밖에 없어요. 더 달라기도 못, 네, 없어요. 자, 오색기린초 어렵게 한, 한, 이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이십 개밖에 못 구해왔어요. 오색기린초 엄청 찼죠, 많이. 삼천 원입니다. 한 포트에. 근데 밥도 많고, 자, 요렇게. 네, 커요. 네, 오색기린초 한 포트에 삼천 원인데, 선착순으로, 네. 자, 요렇게 밥이 많습니다. 오색기린초 삼천 원인데요. 없어요, 몇 개. 네, 저도 없어요. 오색기린초 하나도. 네, 삼천 원입니다. 한 포트에. 자, 초화입니다. 초화. 밥이 엄청 많습니다. 초화와. 어, 저희 집에 초화 사러 와갖고 없다고 돌아가신 분도 계시는데요. 얘도 딱 이십 개밖에 없어요. 이십 개. 네, 더 이상 없습니다. 얘는 삼천 원인데 밥도 엄청 많습니다. 사천 원. 자, 초화하는 한 포트에 사천 원입니다. 네. 근데 얘는 꽃이 이렇게 피었어요. 근데 얘는 꽃대가 어, 아마도 길어서 꺾어질 수 있습니다. 꽃대 없어도 심으실 분만 주문하시기 바랍니다. 꽃대까지는 제가 길게 못 말아요. 얘를. 꽃대는 아마도 네, 잘라야 될 것 같아요. 초화만 보시고 또 초화는 꽃대가 계속 올라옵니다. 이렇게 밑에서 네, 요거까지는 그냥 보내드리고 큰 거는 말아서 그냥 보내드립니다. 초화 꽃대까지 못, 못 보내요. 너무 길어요. 이렇게 한 뺨, 두 뺨이 돼요. 꽃이. <laughs> 그래서 자, 초화하는 한 포트에 사천 원입니다. 자, 얘는 코랄베리입니다. 코랄베리인데 이제 수입이 들어왔어요. 근데 얘는 늘어지는 식물입니다. 쭉쭉 늘어지고 꽃꽂이도 잘 됩니다. 잘라서 너무 기면 잘라서 꽃꽂이 해도 됩니다. 엄청 비싸요. 한 포트 완전 작은 건데 제가 지금 분갈이 해놨어요. 분갈이 큰 포트에다가 많이 번지기 때문에 네, 코랄베는 비싸요. 삼만 오천 원입니다. 제가 사진을 네, 보내드리겠습니다.
꽃을 보내, 꽃을 내가 영상에 띄워서 네, 보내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어, 바위솔 종류는 세 가지만 내가 올려드리겠습니다. 오늘 어, 내일 새로 들어온 영상이 다시 바위솔이 올라갑니다. 오늘은 어, 시간이 없어서 제가 얘는 요렇게 이 정도 커요. 한 팔, 구 센티미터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그 대신 얘는 자구도 하나 나오고 있어요. 두 개? 네, 자구도 이렇게. 근데 얘가 자구가 나오면은 어, 민무늬가 나올 수가 있어요. 이렇게. 네, 이렇게 민무늬가 나오도 얘 새끼가 치면은 요런, 요런 걸로 변한답니다. 네. 근데 이게 민무늬도 엄청 이쁘더라고요. 크면. 네. 자, 환타지는 한, 한 포트에 삼십만 원입니다. 삼십만 원. 삼만 원이 아니에요. 자, 네, 삼십만 원입니다. 환타지는 한 포트에 엄청 비싸죠? 그 다음에 새로운 품종입니다. 치즈 두엣. 네, 치즈 두엣 새로 들어왔습니다. 얘는 어, 자구 있는 것만 제가 가지고 왔는데요. 자구 없는 것도 한 포트에 십만 원씩입니다. 치즈 두엣 한 포트에 십만 원. 얘는 어, 굳혀지면은 금색으로 변한답니다. 금색. 그래서 단가가 있어요. 두 개밖에 안 가져왔어요. 자, 치즈 두에 십만 원입니다. 자, 잭슨금입니다. 잭슨금이 지금 물이 많이 빠졌죠. 근데 엄청 커요. 네, 한 포트에 육만 원입니다. 잭슨금은. 근데 엄청 커. 근데 얘가 제가 자구가 이렇게 파란색으로 나온다 했더니 얘가 크면 금으로 변한답니다. 파란색에서 제 그렇게 강의를 듣고 왔어요. 네, 자, 색슨금은 자구들이 나온 것도 있고 안 나온 것도 있습니다. 근데 대, 대따 큰 것만 제가 들고 왔어요. 얼굴이 엄청 큽니다. 그동안 제가 봤던 색슨금 중에서 제일 큽니다. 이게 팔 센티미터 군인데 가득 차죠? 네, 엄청 큰 색슨 바이솔금. 네, 육만 원입니다.